오늘 공부한 거는 벤담이고요. 벤담. 벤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천칠백사십팔 년인가? 네, 사십팔 년 맞네요. 천팔백삼십이 년 이렇게 살다 간 사람이고요. 벤담 하면은 뭐 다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 대로 최대 다수의 행복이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 공리주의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간단하게 좀 이전 그 전까지의 철학을 정리해 보면 이제 대륙의 이성론하고 영구 경험론이 있었잖아요. 이것이 대, 대치됐었는데 통합을 할 때 이성론 위주로 이성론 위주로 통합을 한 게 이제 소위 독일 관념론이었었죠. 관념론. 그래서 독일 관념론 대표 대표 주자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세 명 대표 주자가 아, 칸트, 뭐 헤겔, 그다음에 쇼펜하우어 이렇게 있었죠. 그 다음에 경험론. 경험론 입장에서 이성론과 경험론을 통합한 걸 이제 우리가 공리주의 그럽니다. 공리주의, 뭐 실증주의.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벤담이 있겠고요. 벤담, 그 다음에 밀, 콩트, 콩트, 사회과학의 사실상 사회과학의 창시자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서양 철학은 전반적으로 이성론에서 감, 이성론이냐 경험론이냐, 인간의 이성을 강조하느냐 경험을 강조하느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파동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가 통합이 됐을 때 조금 더 이성론에 가깝게 통합을 한 것이 관념론이고, 조금 더 경험론에 입각해서 통합한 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경험론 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사람들이 이제 로크, 빈서판 할 때 로크라든지 뭐 흄 이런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공리주의로 통합이 된다. 공리주의가 이것을 재해석해서 어, 이뤄낸다. 그래서 오늘 공부한 게 벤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그 우리가 벤담 철학을 이야기할 때 벤담의 문제의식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벤담의 문제의식. 아, 벤담의 문제의식이라기보다는 관념론에 대한 비판이라고 할까요? 이 관념론의 특징이 뭐예요? 관념론. 칸트, 대단한 철학자였었죠. 인간, 나의 정신, 정신이 대상 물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것은 정신이 재구성한 표상이다.
아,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신, 정신적 측면을 강조했고, 그러니까는 이제 관념론이 되겠죠. 그러니까 헤겔은 이것이 절대 정신이라고 이야기했죠. 쇼펜은, 쇼펜, 쇼, 쇼펜이란다. 쇼펜하우어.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이제 의지다. 맹목적 충동, 의지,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들, 정신과 의지적 측면을 강조하다 보니까 실천적 측면이 조금 약할 수밖에 없어요. 철, 철학에서의 실천적이라고, 실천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예요? 윤리, 윤리학이죠, 윤리학. 실천에 대한 문제가 좀 약하죠. 아무래도 경험론에 비해서 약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칸트는 <clears throat> 윤리학에 있어서 칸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정언명령 같은 거 이야기했죠. 정언명령. 인간을 수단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해라. 그 다음에 헤겔은 변증법을 이야기했죠. 변증법적 자기 건, 자기 전개 과정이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는 아, 예술, 예술, 예술을 통해서, 특히 음악을 통해서 잠시나마 이 의지로부터 벗어나는 것, 의지로부터 잠시나마 벗어나는 것, 아, 상당히 그 염세적인, 염세주의적인 철학이 있었죠. 의지로부터 벗-, 벗어나는 것, 예술, 예술을 강조했고, 그리고 수동적이죠. 염세주의. 뭐 이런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다분히 철학적인 부분이 부족, 어, 경험적이고 실천적인 부분, 윤리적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된, 되냐는 것이냐, 이 부분이 약해요. 이 부분이 약하다 보니까 벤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실천적인 측면에 있어서 요, 이 경험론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리주의 할 때, 공리주의 할 때 공리가 이게 공, 리리 한자로 읽겠습니다. 공. 이 장인공자에 힘력자잖아요. 그러니까 공리주의, 무엇에 공함이 있다. 그러니까 공리주의 하니까 이 공리라는 뜻이 수학적 공리라는 뜻도 있고 공공의 이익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제 중의적인 해석이 되다 보니까 얼른적으로 직, 얼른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는데 한자로 쓰면은 요 공리, 요 공자를 씁니다. 그래서 공할 공자죠. 무언가의 utilitas, 그러니까 무언가의 효용이 있다. Utilitas, utilitas, 무언가의 유용성이 있다. 응? 효용성. 응? 무언가의 유용성이 있고 효용성이 있느냐 여부에 따져보겠다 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공리주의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실천적인 측면이 이제 귀결이 돼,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벤담의 입장에서 봤을 때, 벤담은 이제 이렇게 본 거죠. 인간은 어떻게 해서 움직여지느냐? 인간은 결국에는 뭐예요? 쾌락.
쾌락을 올리는 쪽으로, 그리고 고통을 줄이는 쪽으로 우리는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쾌락을 줄이고 고통을, 아, 쾌락을 올리고 고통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그래서 요 철학에서 여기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것이죠. 최대 다수의 행복, 최대한 많은 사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그리고 최대, 거꾸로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최대 다수의 최소 고통이 되겠죠. 최소 고통. 최소 고통. 고통이 없을 수는 없으니까. 요것이 이제 윤리적이고 실천적인 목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이런 철학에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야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인간의 쾌락을, 사회 구성원의 쾌락을 높일 수 있고 고통을 줄일 수 있는 쪽으로, 그런 쪽으로 철학이 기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공리주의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대단히 직관적이죠. 이런 철학의 특징인 대단히 직관적이다. 그리고 실용적이에요. 실용적. 다 타인에게 설득력이 있죠. 칸트처럼, 칸트처럼 뭐 물 자체가 어떻고 현상이 어떻고 인간의 정신이 현, 물 자체를 재구성해가지고 뭐 어떻게 바라보는 것이며, 도덕적으로는 정언명령, 가언명령이 아니라 정언명령에 따라서 너의 보편적인 어떤, 음? 의지가 인간을 목적으로 대하지, 인간을 수단으로 대하지 않고 목적으로 대해야 하면 막 이런 고리타분한 이야기 하는 게 아니라, 또 쇼펜하우어처럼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맹목적 의지의 충동이고 따라서 그 의지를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는 예술에 귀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행복을, 행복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고통을 잠시 내려놓는, 고통이 없는 것이 곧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쇼펜하우어. 그러니까 다분히 비직관적이고 철학적이고 어렵고 뭐 이러는 철학이 아니라는 거죠. 벤담은 아주 직관적으로 설명을 한 거예요. 우리의 삶은 어때야 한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구가해야 된다. 그러니까 직관적이고 실용적이고 또 실천적이죠. 이런 철학은 대단히 실천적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컸겠죠. 그래서 형이상학적인 정신이나 의지 이런 문제가 아니라 고상한 도덕 이론들, 여기서 말하는 이 정신, 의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칸트, 헤겔, 쇼펜하우어처럼 고상하지 않, 않는다는 거예요. 고상한 고상한 도덕, 고상한 도덕 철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사회에 미친 영향이 그 이후에 굉장히 클 수밖에 없었겠죠. <clears throat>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사회계약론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그 전에 경험론자인 로크도 그렇고, 또 아니면 그 전에 뭐 홉스도 그렇고, 인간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인간이 정부에 양도할 수 있는 첨부인권, 찬, 연부, 정, 연부, 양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양도할 수 없는 첨부인권이 있고, 따라서 국가가 나오고 첨부인권은 배제하고서 나머지 권한을 정부한테 위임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첨부인권을 침해했을 경우에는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 뭐 이런 복잡한, 이런 복잡한 부가적인 설명 필요 없이 사회계약론을 벤담은 어떻게 설명을 해요? 사회계약 맺는 게 그게 더 뭐예요? 그게 더 도움이 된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장하는데 더 도움이 되니까 사회계약을 맺는 것이다. 아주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넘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니까 훨씬 더 일반인들한테는 더 잘 쉽게 쉽게 다가갈 수가 있겠죠. 첨부인권이니 저항권이니, 예? 뭐, 뭐 이런 양도가 가능하니 불가능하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회계약에 맞춰서 복종하는 것이 정부, 법률, 예? 법률 이런 것들에 복종하는 것이, 그것이 뭐예요? 더 이롭다, 더 유용하다. 예? Utilitas 아까, 아까 어디다 썼죠? 예, 유용하다. 더 유용하고 효용하다. 그것이 더 유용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약을 맺는 거다. 그러니까 오캄의 면도날을 생각하게 하는, 앞에 철학에서 오캄의 면도날이 뭐예요? 똑같은 똑같은 결론을 결론에 다다른다라고 한다면 부가적인 부가적인 어떤 가설 같은 것들, 부가적인 형이상학적 설명이 없으면 없을수록 더 진리에 가깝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가적인 여러 가지 뭐, 뭐, 뭐 도덕이 어떻고 뭐, 뭐가 어떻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최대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훨씬 더 직관적이고 실용적인 철학이죠. 공리주의 철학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윤리학, 이제 벤담의 윤리학, 벤담의 윤리학이라는 게 윤리학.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실천적인 철학의 문제. 철학의 문제가 나에 대한, 나를 둘러싼 외부 환경에 대한, 나와 외부 환경의 관계에 대한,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는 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지잖아요. 윤리학, 그러니까 공리주의적 입장에서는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 어떻게 살아야만 하느냐? 어떤 행위의 올바름, 칸트처럼, 음? 어, 대표적으로 칸트 같은 경우에는, 칸트는 뭘 이야기했어요? 의도를 중요시했단 말이에요. 의도. 인간을 목적으로 삼느냐, 수단으로 삼느냐, 선한 의지냐, 가언명령이냐, 정언명령이냐, 이런 의도를 따졌는데, 벤담 입장에서는 뭐예요? 음? 벤담은 결과주의예요. 결과. 결과가 좋으면 다 좋다. 결과가, 결과가 유용하느냐, 결과가 우리의 행복을 높여주거나 아니면 고통을 감소시켜주느냐, 예? 결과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가 올바른 쪽으로 우리는 행동을 해야 된다.
쾌락을, 쾌락, 그러니까 행복을 올려주고 고통을 감소시키는 이쪽 방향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겠다. 이런 이제 윤리학적인 결론에 다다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의 삶은, 인간의 삶은 벤담이 봤을 때 각종 제재가 이루어진다는 거야. 제재. 각종 제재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제재, 제재들이라는 게 이루어지는데, 아, sanction, 생, 생, sanction이라고 이야기하나요? Sanction, sanction, 어떠한 처벌, 규제, 감시, 제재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여기에는 이제 물리적인 제재가 있고, 그리고 정치적 제재도 있고, 도덕적, 종교적 제재들이 있거든요. 직관적으로 이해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응? 우리가 무언 어떤 행동들을 잘못했을 때 물리적으로 제재받기도 하고, 정치적으로 판단받기도 하고, 도덕적으로 다른 사람에 의해서 판단받기도 하고, 종교적으로 제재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제재들 속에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동을 해요? 나의 쾌락을 올리고 나의 고통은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행동을 하겠죠. 이런 제재를 당하면서, 이런 제재 속에서 공리주의적으로 행동한다. 응? 공리주의적으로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여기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정부, 응? 정부, 법률, 방향이 제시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 전까지 정부라든지 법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형이상학적인 근거, 어떤 사회철학에 근거한 것이었는데, 벤담 입장에서는 정부와 법률이 어때야 되는 거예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한 것이에요. 수단적 목적인 것이죠. 정부 그 자체로서 어떤 고상한 의미를 갖는다거나, 법률, 뭐 마그나 카르타, 네? 뭐 이런 어떤 고상한, 인간이 뭐 더 이상 양도할 수 없는 하늘로부터 천부인권을 내려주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그런 형이상학적 이유를 자연법 사상에 근거해서 법률 입헌주의를 만들고, 그게 아니라 정부와 법률의 방향성은 명확하게 제시되는 것이죠. 어떻게 제시돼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한 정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한 법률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참 간단한 거죠. 형이상학적인 논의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예를 또 하나 들어보면, 어, 예를 들어서 범죄가 발생을 했다라고 볼게요. 범죄. 이 범죄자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범죄를 저지르겠죠. 범죄자가 일 차 피해를 주고 이 차 피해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범죄자는 자신의 쾌락을 위한 행동이잖아요. 자신의 행복을 위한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럼 범죄자는 이 범죄를 저질러서 자신의 행복이 증진이 됐겠죠. 그죠? 그런데 일 차적으로 피해자, 피해자의 고통이 가해, 피해자의 고통은, 피해자의 고통이 있어요. 피해자의 고통이 일단 높아 올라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이거를 목격을 하고 나서 이 범죄자를 정부가, 정부와 법률로 제대로 제재를 하지 않으면, 제대, 제대로 제재가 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다른 사람들도 이 범죄를 저지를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사회적인, 사회 전체의 피해가 커진다는 거예요. 사회 전체. 고통. 고통의 크기가 커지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정부가, 법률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재를 할 수 있는 거죠. 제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처벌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죠. 제재를 하고 <clears throat> 처벌, 응징을 하는 거죠. 응징. 이 제재, 처벌과 응징을 통한, 처벌과 응징은 일종의 악이에요. 악. 필요악이에요. 필요악. 왜냐면 처벌과 응징을 하게 되면 이 범죄자의 행복은 감소되잖아요. 결국에는 범죄자의 행복을 감소를 시키지만 사실 더 큰 차원에서 범죄자의 쾌락은 감소가 된다. 쾌락은 감소가 되지만, 아, 어, 감소가 되죠. 감소. 감소가 되지만 사회 전체의 뭐예요? 더 큰 해악이 예방이 되고, 응? 예방을 하고 궁극적으로 사회 전체의 공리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죠? 사회 전체 공리는 올라간다. 공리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리주의적 관점에서도 구, 여기서, 여기서 논점은 뭐냐면 굳이 형이상학적인 어떤 문, 문제의식이 없어도 공리주의적 관점으로 설명을 해도 정부와 법률이 개개인의, 개개인에게, 개개인의 자유를 제한하고 제재하고 개입할 만한 근거가 마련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 그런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공리, 행복, 행복 공리에 대한, 행복이라든지 공리에 대한 공공의, 공공의 이익이 아니라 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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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에 공하냐, 무엇에 공하느냐, 유용성, 공리, 유용성에 대한, 행복에 대한 어떤 총량적 관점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총량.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밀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밀은, 밀은 행복의 어떤 그 공리의 어떤 질적 측면을 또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 벤담은 뭐다? 전체, 사회 전체의 크기, 행복의 크기와 고통의 크기를 비교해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행복의 총량적 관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해본 벤담의 공리주의, 벤담의 공리주의가 되겠습니다. Utilitas 공리주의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공리주의 내용인데, 음, 다만 이제 여기, 아, 또 하나 이야기할 게 있어요. 또 하나 이야기할 게 있는데, 아, 이걸 빼먹을 뻔 했네요. 아, 벤담. 벤담의 사상을, 벤담의 공리주의, 행복의 총량적 관점이라고 그랬잖아요. 행복의 총량적 관점. 이것이 이제 급진적으로 나가게 되면, 급진주의도 하게 되면 이런 논리가 가능해요. 어떠한 국가가, 어떠한 국가가, 국가라든지 정부라든지 법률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이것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장하지 않고 특정한, 특정한 이익 집단이라든지 특정 개인이나 특정한 계층, 특정한 계급, 이런 사람들의 공리만을, 그런 사람들의 utilitas만을 고려해서 이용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국가와 정부, 법률은 파괴의 대상이죠. 혁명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이거는 전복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전복, 전복, 전복의, 전복의 대상이죠. 전복. 그러니까 천부인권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어도 저항권, 저항권이 합리화될 수 있는 그런, 아, 그런 어떤 그 철학적 뒷받침이 탄생을 하는 것이죠. 굳이 형이상학적인 천부인권, 뭐 자연권 이런 개념이 없어도, 아니, 국가라고 하는 것이 공공의 이익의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특정한 개인과 계급, 특정한 사람만을 위해서 봉사를 해? 이거는 그냥 뒤집어 엎어야 되는 거죠. 뒤집어 엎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 급진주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아이디어만 생각해보면, 아이디어만 생각해보면 민주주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벤담은, 벤담은 민주주의야말로 가장 어떻게 보면은 뭐예요? 가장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달성해낼 수 있는 정치체제라고 봤어요. 왜냐면, 왜냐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야말로 지도자와, 그러니까 지도하는 사람과 지배받는 사람, 지배하는 사람과 지배받는 사람이 일치되기 때문에 민주주의야말로 내가 지배하고 내가 지배를 받기 때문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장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정치 체제라고 벤담은 봤다는 것이죠. 벤담은. 왜? 지배자와 지배, 지배받는 자와 지배받는 사람과 지배하는 사람이 같기 때문에 지배자, 지배자와 피지배자.
같아지기 때문에 민주주의야말로 공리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정치 체제다 라고 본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 보, 보면 되겠고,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민주주의가 실제로, 시, 실제로 이 돌아가는 과정은 절대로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동일시 될 수가 없죠. 애초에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소수 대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직접 민주주의가 안 되잖아요. 직접 민주주의가 안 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소수를 뽑기 때문에, 소수를 뽑는 행위 자체가 사실은 그 뽑힌 선출자, 선출 권력들이 모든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의 사익을 내려놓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보장이 없다, 없잖아요. 경제학적으로 말하면 대리인의 문제가 빠지는 거죠. 대리인의 문제가 빠지기 때문에 벤담은 민주주의를 좋은 걸로 봤지만 사실은 현실 정치에 있어서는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벤담은 공산주의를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공산주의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공산주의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모두가 모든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소유한다, 이런 개념인데, 그런 개념에서야말로 공공의 이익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보장돼야 되는데, 역사에서 통해서 보는, 역사를 통해서 보는 공산주의의 모습은 절대로 그렇지 않았죠. 오히려 사회가 더 부패가 되고 더 특정 계급이 어? 그, 그 어떤 국가 사회의 어떤 이익을 다 독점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은 어디까지나 다른 거죠. 이상과 현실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벤담의 공리주의가 급, 급진주를, 급진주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저항권 행사를 정당화할 수 있는 아이디어로 또, 아이, 아이디어로서도 공리주의도 사용될 수 있다. 굳이 사회계약론에서 이야기한, 에? 천부인권이라든지 자연권 이런 사상이 없어도 사회 전복을 시킬 수 있는 이 저항권의 개념으로서 공리주의가 사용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까지가 벤담의 이제 공리주의가 되겠는데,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공리주의는 뭐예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방향이고, 그것이 철학의, 철학, 철학 윤리학의 이유이다. 철학의, 철학 윤리학의 그 내용이다 라고 본 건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벤담의 사상이고, 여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저는 이 공리주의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 공리주의를 공부하면서, 아, 참 그럴듯하다. 처음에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행복을 올리고 사회 전체의 행복의 총량을 올리고 사회 전체의 고통의 총량을 줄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 자체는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왜 벤담이라는 사상가가 훌륭한 사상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훌륭한 사상가들과 같은 위치에 설 수가 없는지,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플라톤 고대 철학에서는, 뭐 근대 철학에서 있어서는 뭐 칸트라든지 이런 뭐, 뭐 헤겔, 쇼펜하우어 이런 사람들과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없는지를 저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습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고 얘기했잖아요. 행복이라는 게 뭐죠?
행복이라는 게 뭐죠? 모든 사람은 행복을 원한다고 했을 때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 행복을 말하는 겁니까? 정신적 행복을 말하는 것입니까? 예? 우리가 공리주의를 경험론, 경험론을 다시 재해석해서 공리주의가 탄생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 사실 행복, 공리주의가 말하는 사회 전체의 이 행복의 총량을 늘린다라고 하는 고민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철학적 논의를 또 할 수 없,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다시 우리 인간의 정신적 측면, 이성적 측면과 관, 관념론적 측면에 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뒤에 사는 세대니까 벤담의 철학이 공리주의다, 경험론을 재해석했다, 이렇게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지만 사실 벤담의 사상도 벤담의 사상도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고 하는 공리주의적 사상도 더 깊게 들어가면 결국 행복이 무엇이고 고통이 무엇이냐, 행복과 고통, 불행과 행복, 응? 쾌락과 고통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관념론적인, 다시 말해서 형이상학적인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왜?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행복을. utilitas를 이야기를 해요. 뭐가 utilitas냐? 뭐가 util, 물, 물리적인 게 유, utilitas인가요? 물리적인 게 그 유용한 건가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게 이런 논의를 이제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국가 경제의 크기, 국가 경제의 차, 크기를 잴 때 지디피를 우리가 지디피라든지 국민 일 인당 뭐 국민 소득이라든지 이런 걸 이야기를 하는데, 국가 지디피 순위하고 행복의 순위는 다르게 계산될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어느 통계에서 봤을 때 행복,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부탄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부탄. 부탄이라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지엔피, 예? 국민 총생산지수가 가장 낮은 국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 인당 국민소득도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알고 있는데 그 나라가 가장 행복한 나라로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 부탄이. 음? 물론 그건 이제 통계의 문제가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벤담의 사상은, 벤담의 사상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구가하는 것이야말로 국가의 목적이고 법률의 목적이고 그것이야말로 철학이 이야기하고 있는 윤리학의 가장 중요한 방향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나 이 행복이 무엇인지 고통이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면 다시 우리는 그 전 관념론자들이 고민했었던 부분들을 맞닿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공리주의도 공리주의도 공리주의를 내부적 관점을 통해서 계속해서 연구해 나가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형이상학적 문제들에 다 닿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아니 행복하고 고통이 다르단 말이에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행복의 사이즈를 논리제. 행복이 뭔지, 뭔지에 대해서는 또 철학적인 문제가 재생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순환 논리라 그러죠. 순환 논리. 응? 논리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어? 철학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국가와 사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행복해야 된다. 행복의, 행복의 질과 양을 노, 노, 높여야 된다. 근데 행복의 질과 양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응? 그러면 다시 관념론, 철학, 형이상학의 힘을 빌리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논리는. 그렇죠? 벤담의 공리주의 철학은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런, 이런 순환 논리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리주의의 최대의 한계는 이 행복, 행복과 고통이라고 하는 인간 삶에 있어서, 인간의 윤리적 실천적인 삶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근, 근, 근본적인 이 요소, 이 요소들에 대해서는 전혀 다루는 게 없다. 전혀 다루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것이 이제 공리주의의 어떤 공과, 어떤 공과 과라고 할까요? 음, 공리주의의 내용과 또 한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벤담의 사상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벤담 말고 밀, 밀의 공리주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